반갑습니다. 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맹지 보물찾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 보물찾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주차가 이제 0대로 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어요. 0대. 그래서 최대 근생 면적이 40평까지 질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좋은 훌륭한 이제 정보죠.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다 좋은데, 아니 차가 안 들어가는데 도로는 확보해야 됩니다. 이해하세요? 이해하세요? 아니 주차가 0대인데 그럼 내가 땅 20평에 연면적 40평을 짓잖아요. 40평을 짓는데 차가 안 들어가도 도로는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건축법상 도로는 무조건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로폭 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항상 고민이죠. 이 도로가 몇 메타가 되냐에 따라서 도로를 확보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얘가 2m냐 3m냐 뭐 막다른 길이냐 이거에 따라서 도로폭을 확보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서리, 모퉁이 길이면 그 이제 차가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각 전제를 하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복잡합니다. 복잡해요. 그래서 아니 소장님 차는 안 들어가는데 왜 이거를 확보해야 됩니까? 했더니 언젠가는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이 앞집이 헐리면서 길이 났지만 그 뒤에서 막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언젠가는 다 신축을 하면 넓은 길이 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도로는 확보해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막다른 길이냐에 따라서 이제 이 도로폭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음에 보시면 딱 세 가지가 있어요. 통과도로냐, 통과도로냐. 그 길이 통과도로냐, 통과되는 길이냐, 통과도로냐, 아니면 막다른 길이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통과도로냐 4m. 통과도로라면 4m 확보하셔야 되는 거죠. 그 통과도로가 아닌 막다른 길은 3m. 근데 3m인데 도로 길이가 35m야. 소방법이 있어요. 소방호수의 길이가 35m입니다. 35m가 넘어가면 호수가 짧아서 불을 못 끄잖아요. 집을 못 끄니까 6m 도로를 확보를 하라는 거죠. 그래야지 소방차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도로 길이가 35m 이상이 되면 6m예요. 6m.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밑에 보세요. 땅이 20평이죠. 땅이 20평이에요. 땅이 20평에 현황이 2m. 2m입니다. 근데 통과도로야. 통과. 가니까 통과도로. 길이 연결됐어. 그러면 무조건 4m 확보예요. 4m 확보. 그러니까 근데 나만 2m가 아니라 도로의 중심에서 2m, 2m. 그러니까 합이 1m, 1m니까 1m만 자르면 돼요.
그러면 1m 잘리니까 3평이 날라가. 3평이 날라가. 3평이 날라가니까 실사용 면적은 17평입니다. 그러니까 대지 면적이 20평인데 도로로 3평이 날라가. 날라가서 대지가 17평만 남고 17평에 대해서 건폐율 용적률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야 20평 샀는데 대박이야. 40평 지을 수 있어. 그런 줄 알았더니 갑자기 도로를 내놓으래네. 아니 여기 차도 안 들어가는데 왜 도로를 내요? 도로를 내놔야 됩니다. 다음, 다행히 통과도로는 아니야. 막다른 길이에요. 막다른 도로. 가다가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 길이 35m 이내입니다. 이내면 3m. 그러니까 2m니까 0.5, 0.5. 그래서 0.5m만 되니까 1.5평만 날리면 돼요. 1.5만 날리니까 18.5평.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18.5평. 다행이다. 다행이다. 많이 살아남았죠? 18.5평이 돼서 18.5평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골목길로 한참 들어가. 한참 들어가서 35m가 넘네. 넘네. 35m 넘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소방차가 들어가는 길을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언젠가. 지금은 아니지만 무조건 길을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길을 확보해야 되는 게 어떻게 될까요? 6m. 2m, 1m니까 2m 확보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3m, 저쪽도 3m. 그래서 6평이 날아가요. 6평. 6평. 그러면 14평. 아니 여기 지금 용산에 이런 땅 많습니다. 용산에 우리가 보물찾기 많이 하거든요. 용산에 보물찾기 많이 하는데 이거 평당 3천만 원 주고 샀어요. 3천만 원에 6억에 샀는데 6평이 날라갔네. 6평 곱하기 3천이면 1억 8천이 날라가는 거죠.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실제로 들어갈까요? 여기 봅시다. 여기 원효로 상가입니다. 원효로 상가 1단계 1단계 통과도로냐 아니냐를 확인합니다. 통과도로냐 아니냐. 보세요. 야, 이거 장난 아닌데 골목길이? 차는 못 들어가요. 여기 골목길 쫙 가요. 하는데 나가네. 휴. 왜요? 통과도로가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6m입니다. 6m. 통과도로입니다. 그러면 4m. 4m요. 아, 통과됐어. 통과됐어. 4m. 4m. 35m가 안 됩니다. 3m. 3m, 3m. 여기 가죠? 통과도로죠? 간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막혔어요. 여기 길이 없어. 막다른 길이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작살, 작살. 6m. 6m입니다. 6m. 다행히 오, 통과됐네? 통과됐네? 그러면 그래서 여기 사진을 보면 막다른 길인데 여기가 엄청 넓어요. 6m. 이 두 분이 눈물을 머금고 중심에서 3m, 3m, 6m 소방도로를 확보한 겁니다. 눈물이 나겠죠. 눈물이 나겠죠. 눈물이 난 겁니다. 그래서 최악의 모서리 땅은 작은 땅인데 모서리 땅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 보세요. 왜 그런가? 잘 보세요. 맹지탈출, 모서리 땅. 모서리 땅은 가각전지라고 차가 돌아갈 때 이 모서리가 걸리잖아요. 그래서 사선을 쳐야 돼. 삼각형으로 사선을 쳐야 됩니다. 근데 이게 90도 미만인과 90도 이상일 때가 각 그 폭이 달라요. 90도 미만이면 어떻게 차가 돌리기가 더 어렵겠죠. 90도 이상 120도면 차가 스무스하게 돌아가겠죠. 그러니까 폭이 좁아. 2m, 2m, 뭐 2m, 3m 이런데 4m짜리가 있어요. 4m. 장난 아니네. 잘 보세요. 4m. 보니까 현황 도로가 2m예요. 근데 통과도로네 4m. 통과도로네 4m. 도로가 두 개죠. 두 개죠. 왕창 날아갑니다. 왕창 날아가요. 왕창 날아가요. 6m 확보해야 되네. 아, 6m. 6m. 막다른 길이에요. 막다른 길에, 막다른 길에, 막다른 길에 6m 확보죠. 2m, 2m. 왕창 날아갔어요. 왕창 날아갑니다. 근데 모서리 땅이죠. 모서리 땅. 6m, 6m. 6m 이상, 6m 이상, 4m. 4m, 4m를 삼각형으로 확 잘라. 그럼 뭐만 남는다? 아, 이 뭐야 이거. 땅 요밖에 안 남아. 20평을 샀는데 9평밖에 안 남아. 이해하세요? 20평을 샀는데 9평밖에 안 남는 거야. 이게 뭔 일이 돼? 뭔 일이 돼? 9평이면 9평에 곱하기 건폐율이 60%죠. 0.6. 6, 9, 54. 5.4평밖에 못 짓는 거죠. 소장님 기뻐해 주세요. 제가 20평을 샀어. 20평. 20평이면요. 60%니까 12평 짓어요. 12평. 땅을 사서 갖고 왔어. 아, 죄송한데요. 이 막다른 길이네요. 막다른 길이니까요. 6m입니다. 6m. 2m, 2m setback 하시고요. 4m, 4m 가각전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9평밖에 안 남아요. 5.4평밖에 못 짓습니다. 이게 뭔 일이 돼? 이게 뭔 일이 돼? 이게 뭔 일이 돼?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시간입니다. 맹지 보물을 찾았어. 맹지 보물을 찾았는데 도로로 다 날라갔어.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 차라리 도로가 막다른 길에 한 면만 있는 게 나아. 막다른 길에 요 땅이 난 거야. 한 면만. 왜? 3m 도로 확보만 하면 되니까. 6m 작살나는 거야. 6m. 심지어는 이 모서리 땅이야. 여기도 6m, 여기도 6m. 그럼 뭐만 남아? 아, 심지어 이 땅은 3m가 3면이 도로야. 이게 막다른 길이야. 그러면 땅은 뭐, 없어요, 없어. 아예 땅이 다 날아가요. 길로 다 내주고 지을 게 없는 거야. 지을 게 없는 거야. 오늘 중요한 시간이었어요. 막다른 길, 막다른 길, 모서리 땅 주의하세요. 감사합니다.